네, 이렇게 궂은 날씨에 극장 찾아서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기 전에 영화 만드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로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댓글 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곧 영화를 보게 되실 텐데 어, 아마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에 빠지는 영화니까 영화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영화가 연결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영화 끝나고 나서 아마 바로 핸드폰을 열어서 핸드폰 검색을 하면서 계속 영화가 연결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고 감사드립니다.
Hello, my name is 상진님. 외국에서 온 분들도 계셔가지고 우리 작품 이렇게 핫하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글로벌한 인사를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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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ho. 어, 이렇게 해야 된대요. 어, 여러분, 영화가 뭐 그냥 뭐 생각하신 것처럼 마냥 심각한 게 아닙니다. 엄청 entertaining하고 재밌고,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와 굉장히 밀접한 주제와 연관되어 있는 정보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걸 보고 나시면 나만 알 수 있는 비밀을 가득 갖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약간 멘트가 사회자 같은데? 이게 괜찮았죠? 다음 번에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 부대에서 차타캇 연기한 김동휘입니다. 일단 이런 궂은 날씨에 이제 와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에스엔에스나 뭐 카페, 블로그, 해시태그에서 올려주시면 다 보니까 재밌게 보셔 그냥 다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어, 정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팔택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도 영화관은 먼지로부터 좀 안전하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영화관으로 숨어봐요, 우리. 네. 어, 어, 영화가 되게 재밌을 거예요. 되게 뭐 이야기도 아주 탄탄하고, 그리고 또 그 이렇게 자고로 영화는 보면서 재밌고.
뭔가 이렇게 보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촬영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다 그렇기 때문에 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보시고 여러 얘기들 많이 나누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홍경 배우부터 객석에 계신 분 한 분 지목해 주시면 저희가 네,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명 받으신 분은 그 카메라 가지고 나오시면 저희가 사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많이 해봤는데 아 죄송해요. 그, 제, 죄송해요. 그 저기 뒤에 저 석구 선배님 팬이신 것 같은데 저 아니 저 그렇게 뭐 그 이렇게 저 현수막을 들고 오셨네요. 저 저 저기 누구시죠? 예, 예 저거 저거 저 네, 우와 저 석구 선배님 아닌가요? 예, 나 나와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네, 한 분 나오시면 핸드폰 카메라 가지고 나오시면 저희가 촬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천천히 나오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뛰, 뛰, 뛰지 마시고 저희가 다치시면 안 되니까.
죄송합니다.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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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운데. <laughs> 네. 네, 앞에 보시면 사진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잠깐만요. 네, 같이 찍으세요. 네, 네.
와우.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감독님 한 분 지목해 주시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세요. 예, 예.
네, 뛰지 말고 지금 다치시면 안 되니까 뛰지 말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네. 네. 핸드폰 주시면 네, 네, 네. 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다음 동휘 배우님 한번 지목해 주시면은 네.
음, 아, 저 핑크색 니트 맨투맨 입으신 분 지금 옆, 옆자리 돌아보시면 네네네 머리 그쪽에 네네네.
네. 네, 나오시는 동안 손석구 배우님도 바로 한 분.
에이 십오.
네, 나오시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나오시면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하세요. 네. 네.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은 네. 사진 찍을게요. 네. 이제 곧 영화 보실 텐데 여러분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저희 영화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하고 나가겠습니다. 댓글 부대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